야, 이혜원, 너 너무 설치면 다치는 수가 있어.
마눌님, 푹 주무시라고 굿모닝 키스도 안 하고 출근했어. 오늘 회의가 좀 많네. 퇴근할 때 전화할게.
서현 선배, 어제 배도훈이랑 결판 어떻게 났는지 걱정...
지금 내 앞에 이 여자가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네? 어떤 여자, 누구... 설마...
지금 배도훈 이 여자가 아침부터 찾아와서 자기가 이혜원 동생 이혜지라는 둥 헛소리를 삑삑 해대는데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? 혜원이 동생인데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닮았을까?
살아온 삶이 다르니까 안 닮았겠죠.
그건 핑계가 안 될 것 같은데.
맞아요. 다 변명이죠.
임산부 모형 복대도 안 하고 온 걸 보니까 오늘 플랜은 뭐 유산이에요?
너 무슨 꿍꿍이야?
그동안 변호사님하고 언니하고 날 임단웅 작가 살인교사범으로 의심했잖아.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믿지 않는 두 사람을 위해 내가 준비한 게 있어. 한번 들어봐 주세요.
나 임단웅 죽인 여자야. 나 이러다 또 감옥 가는 거 아니겠지? 어? 아, 그땐 좀도둑이었지만 이번에 사람이 죽었잖아. 그래, 어? 그 새끼가 죽을 짓을 했지.
언니가 죽여놓고 누구 때문이냐니. 변호사님, 이 녹취 파일 경찰서에 제출하면 임단웅 자기가 죽였다고 자백한 정경자 지명수배 되나요?